벌벌 떠는 것보단 지금처럼 네 할 말 하는 모습이 낫다. 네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다. 앞으로 무시 안 할 테니 말 나오지 않게 일처리나 똑바로 잘해라. 그날 이후 저는 아버지께 화를 낸 것에 대해 후회를 했고 아버지를 대하는 데 있어 서먹하게 대했죠. 그러다 그날의 일에 대해 죄송하다는 말도 전하시기 전에 아버지께서 다시 고향으로 내려가시게 되었어요. 영 찝찝한 마음에 조만간 아버지께 찾아가 그날의 일을 죄송하다고 사죄드리려 했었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께서 쓰러지셨다는 연락을 받고 놀란 제가 서둘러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오래 사실 줄 알았던 아버지께서 쓰러지셨다는 소식에 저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죠. 도착한 병원에서 저는 그동안 모르고 있었던 아버지의 상태에 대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사실 아버지께서 이미 몇 달 전 암 진단을 받으시고 혼자 암투병을 하고 계셨습니다. 저희들에게 알리지도 않고 혼자 투병을 하시던 아버지께서는 진통을 이기지 못하고 쓰러지셨던 거였죠. 뒤늦게 알게 된 아버지의 병환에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아버지는 자신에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예상하셨는지 이미 한참 전에 떠날 준비를 마치신 뒤였죠. 자신이 누우실 묘자리와 가지고 계신 모든 재산 일체를 전부 정리해 두셨더라고요. 쓰러지신 아버지께서는 다시 일어나지 못하셨습니다. 저는 이대로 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 안 된다는 생각에 매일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가시기 전에 마지막 인사라도 드리고 아버지께 사과드리고 용서받고 싶은 일도 많았거든요. 이대로 아버지를 보내면 분명 후회를 할 거라는 생각에 저는 아버지께서 다시 일어서기를 바랬지만 아버지께서는 끝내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시고 세상을 떠나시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아버지께 용서를 구하지 못한 저는 아픈 아버지에게 모질게 군 불효자가 되어 씻을 수 없는 죄책감을 가지게 되었죠. 그렇게 저희 삼형제는 아버지의 유언대로 장례를 치렀고 아버지께서 준비해 두셨던 묘자리에 아버지를 뉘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떠나기 전 아버지께서 정리하셨다는 유산을 확인하게 되었죠. 형들은 받게 될 유산이 궁금한지 다들 들떠있는 표정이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변호사를 통해 유산을 받게 되었고 저는 제가 받게 된 유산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버지께서 칠십억 재산을 전부 형들에게 남기셨고 제게는 다 찢어진 청바지 한 장을 물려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 황당했지만 저는 이내 그 상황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아버지께 했던 행동이 있으니 아버지 성격에 괘씸죄를 물으시는 것도 당연했습니다. 늘 형들에 비해 뒤떨어지는 저를 못마땅해 하시던 아버지께서 제게 십 원 한 장 남기지 않았다는 게 이해되었던 저는 제가 오죽 못마땅해 하셨으면 이러셨을까 싶어서 담담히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이게 되었죠. 오히려 형들이 더 놀랐지만 형들은 유산 상속에서 제가 배제되어 자기들 몫이 더 많아진 것으로 기쁜지 저는 더 이상 안중에도 없는 듯 했어요. 혹시나 제가 자신들 재산에 탐을 낼까 싶었는지 오히려 저를 경계하며 연락을 피하는 듯 했습니다. 같이 고생했던 아내는 무슨 잘못인가 싶어서 면목이 없었지만 다행히 천성이 착한 아내는 오히려 상처받았을 저를 다독여줄 뿐 별다른 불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 상황을 이해하려 애쓰며 아버지께서 제게 남기신 낡은 청바지에 대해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젊었을 적 입으셨던 이 바지를 보며 아버지처럼 열심히 살라는 의미인지 여러 생각을 하다가 청바지 주머니 속에서 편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분명 아버지께서 남기신 게 확실했죠. 익숙한 아버지 필체를 보는 순간 아버지께서 살아 돌아오신 것처럼 반가워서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그렇게 편지를 보게 된 저는 아버지께서 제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어 하셨던 말을 알게 되었습니다. 편지 내용의 시작은 아버지께서 그간 저에게 보여주셨던 행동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유독 삼형제 중에서 저를 못마땅해 하시고 모질게 대하셨던 모습들이 사실은 진심이 아니라고 적혀져 있었죠. 오히려 아끼는 마음에 더 모질게 대할 수밖에 없던 거라며 형들과 달리 마음이 여리고 유약한 제가 부모님 없이도 이 험한 세상을 잘 살기 바라는 마음에 그렇게 하셨던 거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우리 형제들 중 가장 마음이 쓰이고 걱정이 되었던 사람이 저라고 적혀 있었어요. 아주 어린 시절부터 자기 밥그릇은 챙기지 않고 가장 어린 제가 형들에게 양보하고 배려해주는 모습 때문에 제가 손해만 보고 살진 않을지 항상 걱정이 많으셨다고 하셨죠. 그래서 더더욱 저를 다그치고 채찍질하실 수밖에 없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 시절 아버지께서 할아버지에게 배우셨던 것처럼 아버지 자신의 교육관으로 자식들을 훈련시킨다면 저 또한 변할 거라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마치 무른 철을 달궈 담금질하여 강철로 만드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저는 아버지 바람처럼 자라지 못했습니다. 무한경쟁 사회에서 형제들과의 경쟁에서조차 늘 뒤처지고 그로 인해 차별을 받으면서도 제 밥그릇 챙길 걱정도 못하고 남을 먼저 생각하는 저를 보곤 아버지의 근심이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었다고 하셨죠.
거기다 저와 성향이 비슷하신 어머니가 저를 감싸고 도시는 걸 보고는 아버지께선 자신마저 저를 품에 끼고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고 악역을 자처하셨답니다. 아버지는 제가 양보하고 뺏기다가 혹시나 힘들어지면 부모에게 기대어 살까 싶은 걱정에 저를 독하게 만들고자 더 차갑게, 더 모질게 교육을 시켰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절대 제가 밉고 부족해서 그렇게 하셨던 건 아니라고 여러 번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 편지를 읽고 나니 그동안 제가 아버지를 아주 많이 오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살면서 한 번도 아버지 성에 차본 적이 없다고 생각했고 늘 저보다 잘 나가는 형들을 기특해 하시면서 저는 반푼이처럼 생각하신다 여겼습니다. 저도 그런 아버지께서 바라는 잘난 아들이 되고 싶었지만 제 성격상 아버지를 따라잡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평생 아버지에게 인정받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조금은 주눅들어 있기도 했어요. 아버지를 미워해 본 적은 한 번도 없었지만 어쩔 수 없이 서운했던 적은 참 많았습니다. 가만히 보면 굳은 일, 표 안 나는 일은 죄다 제가 하는 것 같은데도 늘 아버지께 칭찬을 듣고 인정받는 것은 형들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제게는 무관심하시고 형들에게는 더 애정이 있으실 거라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편지 내용을 찬찬히 읽어본 저는 그 생각을 반성하고 고쳐먹을 수밖에 없었죠. 아버지는 그동안 제가 부모님께 적어드린 편지의 내용들을 전부 기억하고 계시는 듯 했습니다. 물질로 해드리는 형들처럼 여유가 없었던 제가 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편지를 적어드리면서도 저는 아버지께서 제 편지를 달가워하지 않으신다 생각했었습니다. 살아계실 때는 편지에 답장 한번 해주신 적이 없었고 편지 내용에 대해 물으신 적도 없었기에 저는 아버지께서 어쩌면 편지를 읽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죠. 서운했지만 자식으로서 해드릴 수 있는 게 별로 없었던 저는 그렇게 편지라도 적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그런 제 편지들을 소중히 간직하고 계셨습니다. 다른 어떤 선물들보다 귀하게 여기시며 제가 보고 싶을 때마다 그 편지들을 꺼내 읽으셨답니다. 그리고 그런 진심을 보인 제 마음을 알고 계셨다며 그때 못했던 사랑한다는 말을 편지로 적어주셨어요. 드디어 아버지에게서 받아본 답장에 전 당장이라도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습니다. 그 한마디만으로도 이미 저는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편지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표현하지 못하셨던 진심을 보여주셨던 아버지께서는 그렇게 걱정하던 저를 위해 어떤 계획을 세우게 되셨는지 상세히 설명을 적어주셨습니다. 암에 걸리신 것을 아시고 자식들에게 숨기면서까지 혼자 견디셨던 아버지는 그 와중에도 제 걱정을 제일 많이 하셨답니다. 아버지께서 죽고 나면 막내 아들에게 울타리가 없어지는 게 걱정이셨는지 아버지께서 떠나신 후에도 제가 자립하며 잘 살 수 있도록 일부러 제게 부동산과 사업을 일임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더 호되게 야단치고 힘들게 굴리시면서 저를 가르치시면서 일종의 경영 수업을 하셨죠. 그런 아버지의 의도를 몰랐던 저는 형들이 귀찮다며 하기 싫어하는 일을 저한테 떠맡기시고 이제는 스트레스까지 주시는구나 싶어 힘들었는데 말이에요. 그런 줄도 모르고 아버지 앞에서 힘들다고 투정 부리고 감히 아버지와 싸우며 대들었던 제가 부끄러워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께서는 오히려 그런 제 모습을 보고 싶으셨던 모양입니다. 제가 악을 품고 도끼를 품게 하시려고 일부러 더 저를 자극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일부러 더 저를 밤낮 없이 괴롭히고 질책하고 저를 벼랑 끝으로 몰려고 하셨나 봅니다. 그 일로 제가 아버지 앞에 처음으로 화를 낸 걸 보면 아버지의 계획이 어느 정도는 이루어지셨다 싶네요. 아버지는 뿌듯하셨는지 몰라도 저는 괜히 상처를 받고 참 힘들었는데 말이죠. 그런 제 모습을 생각해보면 아버지께서 그렇게까지 저를 몰아붙일 수밖에 없었구나 싶기도 했습니다. 타고난 성향이 약하더라도 경험과 훈련으로 성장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제서야 아버지의 의도를 전부 알게 된 저는 아버지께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런 의도를 진작 알아차리고 알아서 잘했으면 얼마나 좋았을지 제가 모자라서 괜히 아버지께 염려를 끼쳐드렸던 게 아닌가 싶어 후회가 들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아버지는 형들과 달리 저를 믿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형들이 아버지 재산을 두고 눈치를 보고 있다는 걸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저는 혹시 아버지께서 형들 때문에 속상해하실까 싶어서 형들이 아버지 관련된 일을 떠맡길 때마다 군말 않고 혼자 고생을 자처했는데 제가 말을 하지 않았어도 아버지는 이미 다 알고 계셨어요. 형들이 늙은 아버지께서 돈이라도 없으면 모른 척했을 거라는 말씀을 하시며 돌아가시는 와중에도 형들에 대한 염려를 갖고 계셨습니다.
그동안 욕심 많고 이기적인 형들에게 치여 살아왔던 막내 아들이 아버지께서 안 계시면 형들에게 무슨 꼴을 당할까 걱정을 하셨던 건지 형들에게 재산을 물려주시고 제게는 형들 몰래 따로 챙겨두신 유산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저 형들에 비해 모자란 게 많아서 제게만 낡은 청바지 한 장 물려주신 줄 알았던 저는 그 내용에 놀랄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저는 놀라운 유산의 정체에 또 한 번 놀라게 되었습니다. 그건 다름 아닌 복권이었습니다. 그동안 경마와 복권은 전부 도박일 뿐이라며 뽑기 한 번 안 하시던 아버지께서 웬 복권을 사신 건가 싶어 그 사실로 깜짝 놀랐지만 노년에 안타깝게 병까지 얻으셨던 아버지께서 무슨 심정으로 복권을 사셨을지 알 것 같아서 더욱 마음이 아팠어요. 그리고 그 복권이 정말 당첨이 되었다는 게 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평생 노력하며 살았던 사람에게는 운도 따랐는지 아버지는 우연히 당첨된 로또를 제게 남겨주신다 하셨습니다. 원래는 형들보다 제게 더 많은 유산을 남겨주고 싶으셨지만 그렇게 되면 형들이 욕심을 부려 제가 화를 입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저를 유산 상속에서 배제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유산 대신 로또를 제게 남기셨고 그 로또를 자신이 미리 준비한 묘자리의 제단석 밑에 숨겨두셨다고 했습니다. 형들은 어차피 아버지 돌아가시고 산소를 잘 찾지도 않을 테니 뺏길 일은 없을 거라며 말이죠. 로또는 상속세 낼 걱정도 없고 형들이 알아차릴 걱정도 없으셔서 안심이라고 적으신 아버지는 그 로또가 먼저 가신 어머니의 선물이 아닐까 말씀하셨습니다. 형들에게 제 몫을 뺏겨 늘 뒷전이던 막내 아들을 걱정하시는 어머니가 혼자 남은 막내 아들을 위해 아버지께 대신 선물을 보내신 게 아니겠냐 하셨죠. 그런 아버지의 말을 듣고 저는 정말 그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부모님이 저를 얼마나 걱정하셨으면 이런 일이 있을지 저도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런 부모님을 생각해서라도 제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과 의욕이 들었죠. 하지만 하필이면 무덤에 선물을 숨기신 아버지의 의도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낡은 청바지에 편지를 숨긴 거야 그러려니 해도 제가 어떻게 아버지의 무덤을 파헤칠 수 있을까 말이에요. 저더러 어쩌라고 무덤을 파라고 하시는 건가 싶었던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저를 예상하셨는지 평소 살아계실 때처럼 저를 윽박지르시며 걱정하지 말고 무덤을 찾아가라고 써놓으셨습니다. 그깟 흙무덤 파는 걸 개의치 말라고 하시며 앞으로도 큰 일에 용기와 결단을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게 사업가의 마인드인 건지 늘 저를 뛰어넘는 아버지의 발상에 저는 또 한 번 아버지를 대단하게 여길 수밖에 없었죠.
결국 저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조용히 아버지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사실 저 말고는 찾을 사람이 없기에 걱정할 일은 아니었지만 무덤을 해치는 일을 하러 가려니 괜히 마음이 떨려서 불안해지더군요. 하지만 아버지의 말씀을 또 한 번 곱씹으며 저는 조심스럽게 제단석 밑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정도 흙을 파내어 돌을 들어올리자 그 밑에 작은 함이 하나 들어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정말로 로또가 들어있었죠. 그렇게 함을 잘 꺼낸 저는 다시 잘 정리하여 제단석을 제자리로 돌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잘 정리된 제단석 위로 간단한 제사상을 차려 아버지와 어머니께 감사 인사를 드렸죠. 아버지, 어머니, 저 막내 아들 용주입니다. 아버지 편지를 읽고 시키신 대로 하긴 했는데 아직도 제가 잘한 짓인가 얼떨떨하네요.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아버지는 또 혼을 내시겠지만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인 걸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제가 이런 무른면이 있기에 아버지께서 저를 믿고 이런 선물을 남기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버지께서 형들은 믿지 못하시더라도 저는 아버지 뜻을 저버리지 않을 거라 믿으셨겠죠. 그리고 또 아버지께서 시키신 일이니까 따를 수밖에 없었을 걸 알고 이러셨을 것 같기도 하네요. 아버지께서 저를 그렇게 믿고 계시는 줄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늘 제가 모자란 것만 생각해서 못나게만 군 것 같아서 죄송해요. 어머니 아버지 살아계실 적에 더 효도하지 못한 게 지금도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그래서 이제는 어머니 아버지께 효도하는 마음으로 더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아버지 말씀처럼 오늘 일 평생 잊지 않고 어떤 위험과 어려움 앞에서도 의연하게 대처하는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부모님이 제게 베풀어주신 은혜 잊지 않고 잘 살겠습니다. 그러니 저희 다시 만날 그날까지 두 분도 저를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는 부모님의 묘를 앞에 두고 저의 마지막 다짐을 전했습니다. 앞으로 자주 찾아오겠다며 술 한 잔씩 올려드리고 무사히 산길을 내려오게 되었죠. 그렇게 아버지의 마지막 유산을 품에 안고 집으로 돌아간 저는 아내에게 아버지의 편지를 보여주며 그동안의 일을 설명했습니다. 아내 역시 깜짝 놀라며 저와 한참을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그 사람도 그동안 꼬장꼬장한 시아버지 밑에서 꽤 고생했을 텐데 그것들이 다 자식들 위한 일이었다는 걸 알고 마음이 풀어져 다행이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저는 아내와 함께 은행을 찾아 복권 당첨금을 수령하게 되었습니다. 은행에서는 운이 좋으시다며 저를 부러워했지만 저는 부모님께 받은 선물이었기에 감사한 마음뿐이었죠. 평생 가져본 적 없는 큰돈이 통장에 들어온 것을 보며 아내와 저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부모님의 마지막 유산이라 생각하며 신중하게 쓰기로 했죠. 돈도 돈이었지만 저는 그것보다 더 큰 가르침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전에는 괜히 미안하고 안타까운 마음에 남들 말에 쉽게 휘둘리기도 했던 저였는데 앞으로는 제가 중심이 되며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살아가게 되었죠. 그래서 아버지께서 그토록 바라셨던 대로 전보다 강단 있는 삶을 살게 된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러면서도 어머니를 닮은 저의 부드러운 면도 버리지는 않았습니다. 제 성격은 부모님 모두에게 받은 것이고 누구 한 분만 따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를 닮은 강단과 어머니를 닮은 온유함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많은 사람들을 도우며 굳건하게 인생을 살아가려고 합니다.